겨울철 낚시할 때 손이 시려워 고생한 적 있으신가요? 마리수 겨울 낚시 장갑은 방한 기능과 함께 뛰어난 터치감으로 손끝까지 따뜻하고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세 컷 디자인으로 손가락 자유도가 높아 섬세한 낚시 작업이 가능하며 폴리우레탄과 폴리에스테르 소재가 결합되어 내구성과 보온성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특히 티타늄 코팅으로 한층 더 강력한 방한 효과를 자랑하며 스마트폰 터치 기능까지 완벽 지원해 낚시 중에도 손쉽게 기기 조작이 가능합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손이 따뜻해져 낚시 시간이 훨씬 즐거워졌다, 터치 기능 덕분에 장갑을 벗지 않고도 스마트폰 사용이 편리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겨울 낚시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